여기 이 미국의 한 유명 방송국에서는 한 충격적인 내용에 대해 보도하고 있습니다. 현재 한국 열풍으로 전 세계가 한국 보도하기로 바쁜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이천십이 년 강남스타일로 시작한 전 세계적인 한국의 인기는 현재까지 여러 방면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강남스타일 때 모두가 말춤을 추며 반짝 인기로 사그라드나 싶었는데 그 후로 비티에스가 빌보드 일 위를 하며 한국 음악의 힘을 다시 한번 보여주고 음악 활동뿐만 아니라 세계의 평화를 위해 일하는 유엔 연설에도 참여하며 무시 못할 한국의 영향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는 미국, 영국에서 케이팝을 토대로 한 글로벌 오디션 프로그램까지 제작했는데 무려 지원자만 십이만 명이 넘고 경쟁률은 육천 대 일이나 된다고 합니다. 세계의 여러 꿈나무들이 한국 아이돌을 꿈꾸고 있죠. 한때 영어권에서는 자막 영화는 질이 떨어지고 작품성이 떨어진다며 외면하거나 무시하는 분위기가 있었는데요. 한국의 영화 올드보이의 수상을 시작으로 기생충까지 칸 영화제의 상을 받으며 한국 영화의 작품으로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요즘 핫한 플랫폼인 넷플릭스의 오징어 게임과 더불어 이제는 흑백요리사라는 프로그램이 몇 주간 일 위를 하며 한국 음식의 위상을 더 높이고 있죠. 여러 해외 방송국에선 이와 같은 보도들을 질세라 쏟아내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한국에 대한 관심과 인기를 실감할 수 있는데요. 그리고 최근에는 정말 엄청난 소식이 있었죠. 바로 한국에서 최초로 노벨 문학상을 수상했다는 소식입니다. 호주와 중국의 작가가 수상할 것이라는 모두의 예상을 깨고 한국의 한강 작가가 수상하는 쾌거를 이뤄냈습니다. 위 보도 내용들만 봐도 한국의 영향력이 얼마나 대단한지 느껴지는데요. 현재 모두의 관심이 한국으로 쏠리면서 많은 사람들이 한국 문화에 미쳐 열광하고 있다는 기사들이 쏟아지고 있죠. 이뿐만 아니라 한 미국인은 한국을 통해 자신의 삶이 백팔십 도 변했다고 합니다. 대체 그녀에게 무슨 일이 벌어진 것인지 사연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잠깐 사연 시작 전 소중한 일 초를 투자하여 구독을 눌러주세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브리어나 윈스턴이에요. 캘리포니아 주립대학교에서 경영학을 공부하고 있는 대학생이죠. 한국에 대해 전혀 관심도 없고 잘 알지도 못했던 제가 이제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는데요. 그 경험과 현재 미국에서 바라보는 한국에 대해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사연을 보내봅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제 이야기를 들으면 믿을 수 없을 거예요. 저의 가슴 아픈 개인적인 이야기로 시작되어 조금 조심스럽지만 들으면 들을수록 엄청난 저의 스토리가 있으니 끝까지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의 밝은 모습과 달리 일 년 전만 해도 제 인생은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어요. 대학교 일 학년 때 제 가장 친한 친구 레이첼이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났거든요. 레이첼과 저는 초등학교 때부터 함께 자란 단짝이었어요. 우리는 서로의 모든 것을 공유했죠. 첫사랑, 첫실연, 가족 문제까지 레이첼은 제 인생의 일부나 다름없었어요. 그런 레이첼의 갑작스러운 죽음은 저에게 엄청난 충격이었습니다. 마치 제 인생의 일부가 사라진 것 같았죠. 대학 생활을 함께 시작했는데 갑자기 혼자가 되어버린 느낌이었어요. 수업에 가는 것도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는 것도 모두 괴로웠어요. 레이첼과 함께했던 추억들이 떠오를 때마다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거든요. 우리가 함께 캠퍼스 투어를 하며 들뜬 마음으로 미래를 계획했던 때, 기숙사에서 밤새 수다를 떨며 서로의 고민을 나누던 순간들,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며 서로에게 의지하던 시간들, 이 모든 것들이 이제는 그저 추억으로만 남았다는 사실이 너무나 고통스러웠습니다. 그 시기에 저는 정말 깊은 슬픔에 빠져 있었어요. 세상에 흥미를 잃었고 미래에 대한 희망도 없었죠. 그때 제 곁에 조디라는 친구가 다가왔어요. 조디는 제 룸메이트였는데 제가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고 묵묵히 곁에 있어 주었는데요. 어느 날 조디가 제게 말했어요. 브리언아, 내가 요즘 푹 빠진 그룹이 있는데 너도 한번 들어볼래? 비티에스라고 그들의 노래가 널 위로해줄 수 있을 것 같아. 처음에는 비티에스, 한국 아이돌 아니야? 한국 음악엔 관심도 없었거니와 한국의 아이돌 그룹 노래가 대체 어떻게 위로가 된다는 건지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조디의 진심 어린 권유에 마지 못해 처음으로 비티에스라는 그룹의 노래를 제대로 들어보게 되었죠. 그런데 정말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비티에스의 러브 유어셀프 시리즈를 들으면서 제 마음에 뭔가가 와닿기 시작했어요. 특히 봄날이라는 노래가 저를 울렸어요. 보고 싶다, 보고 싶다, 날 얼마나 기다렸는지. 이 가사를 들었을 때 제 마음속에 있던 레이첼에 대한 그리움이 폭발했어요. 하지만 동시에 이상하게도 위로를 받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 노래의 가사들은 제 감정을 정확하게 표현해 주었고 마치 누군가가 제 아픔을 이해해 주는 것 같았거든요. 노래를 들을 때마다 레이첼과의 추억이 생각나면서 처음에는 더 슬픔에 빠지는 것 같은 느낌에 힘들었지만 그 후로도 계속 비티에스 노래를 찾아 듣는 저를 볼 수 있었어요. 그들의 음악은 제게 큰 위로가 되었고 천천히 제 마음의 상처를 치유해주기 시작해 주었죠. 노래를 들으며 레이첼에 대한 추억을 되새기고 좋았던 기억들을 떠올리며 이별의 슬픔보다는 점점 긍정적인 기억들로 채워졌어요. 그들의 노래는 친구를 잃은 슬픔 속에 있던 저를 꺼내주었죠. 아마 저와 비슷한 아픔이 있으신 분들 중에서도 노래로 위로받고 힘을 얻었던 적이 있으실 거예요. 그 후로 저는 정말 상태가 많이 나아졌습니다. 가끔이지만 웃기도 하고 여행을 떠나기도 했죠. 그리고 조디는 제게 비티에스에 대해 더 많은 것을 알려주었어요. 그들이 작은 회사에서 시작해 세계적인 스타가 되기까지의 여정, 음악을 통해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들, 특히 자아 존중과 사랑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그들의 메시지가 제게 큰 울림을 주었어요. 레이첼을 잃은 후 자책하고 있던 저에게 스스로를 사랑하고 소중히 여기라는 그들의 메시지는 새로운 희망이 되어 주었죠. 이제 노래를 넘어서 그 그룹에 대해 관심이 생기게 되었어요. 어느새 저는 비티에스의 음악뿐만 아니라 그들의 인터뷰, 다큐멘터리까지 찾아보고 있었어요. 그들의 성실함과 팬들을 대하는 진심 어린 태도에 감동받았죠. 빌보드 차트 일 위 달성, 그래미 노미네이션, 유엔 연설 등 그들의 업적을 알게 될 때마다 마치 제 일처럼 기뻤어요. 한국의 아이돌 그룹이 이렇게 세계적인 영향력을 가질 수 있다는 사실이 놀라웠고 자연스럽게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한 호기심도 생겼습니다. 비티에스를 통해 시작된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은 점점 더 커져갔어요. 조디의 제안으로 한국 드라마도 보기 시작했는데 이게 또 다른 세계를 열어주었어요. 킹덤, 오징어 게임, 더 글로리 같은 드라마들은 제가 상상했던 것과는 완전히 달랐어요. 뛰어난 연출과 배우들의 연기, 그리고 깊이 있는 스토리에 푹 빠져들었죠. 한국 문화의 다양성과 깊이를 알게 되면서 제 세계관도 점점 넓어지는 것을 느꼈어요. 여전히 레이첼을 그리워하지만 그 그리움이 제 삶을 멈추게 하지는 않아요. 오히려 레이첼과 함께했던 추억들을 소중히 여기며 그녀가 원했을 밝고 긍정적인 모습으로 살아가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모든 변화의 시작점에 비티에스와 한국 문화가 있었다는 사실이 저를 놀라게 해요. 문화의 힘이 이렇게 크다는 것을 이전에는 몰랐거든요. 이제 저는 한국에 대해 그리고 세상의 다양한 문화에 대해 더 많이 알고 싶어요. 이것이 제가 한국 문화에 빠지게 된 이야기의 시작이에요. 그렇게 저는 어느새 아픔을 딛고 한국 드라마의 세계로 빠져들고 있었어요. 처음에는 그저 호기심에 한두 편 보기 시작했는데 어느새 제 일상의 큰 부분을 차지하게 되었죠. 한국 드라마의 다양한 장르와 독특한 스토리텔링 방식에 푹 빠져들었어요. 로맨틱 코미디부터 역사 드라마, 스릴러까지 다양한 장르의 드라마를 보면서 한국 문화의 깊이와 다양성을 느낄 수 있었죠. 특히 한국 드라마 특유의 감성적인 연출과 배우들의 섬세한 연기는 제 마음을 사로잡았어요. 그런데 어느 날 뉴스를 보다가 깜짝 놀랐어요. 한국 영화 기생충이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작품상을 받았다는 소식이었죠. 처음에는 제 귀를 의심했어요. 할리우드가 아닌 아시아 영화가, 그것도 한국 영화가 아카데미 작품상을 받다니요. 이 소식을 듣는 순간 제 마음속에서 무언가가 크게 울렸어요. 그동안 제가 즐겨보던 한국 드라마와 영화들이 단순한 오락거리가 아니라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수준 높은 작품들이었다는 사실을 깨달았죠. 이 사건을 계기로 저는 한국 영화와 드라마에 대해 더 깊이 알아보기 시작했어요. 놀랍게도 기생충의 성공은 시작에 불과했더라고요. 미나리의 윤여정 배우가 아카데미 여우조연상을 수상하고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오징어 게임이 전 세계적인 열풍을 일으키는 등 한국 콘텐츠의 성공 소식이 계속해서 들려왔어요. 이런 소식들을 접할 때마다 제 가슴은 마치 제 일처럼 벅차올랐어요. 한국 문화의 힘과 영향력을 직접적으로 느낄 수 있었죠. 특히 오징어 게임의 성공은 정말 놀라웠어요. 전 세계 곳곳에서 사람들이 드라마 속 게임을 따라하고 등장인물들의 복장을 코스프레하는 모습을 보면서 한국 문화의 파급력을 실감했어요. 저 역시 친구들과 함께 오징어 게임 정주행을 했는데 밤을 새워가며 한 번에 다 봐버렸죠. 드라마 속 사회 비판적 메시지와 한국 특유의 정서가 어우러진 스토리에 깊이 빠져들었어요. 이를 통해 한국 사회와 문화에 대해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고 한국에 대한 호기심은 더욱 커져갔죠. 이런 경험들을 통해 저는 한국 문화의 다양성과 깊이에 완전히 매료되었어요. 단순히 재미있는 이야기를 넘어서 한국 드라마와 영화는 현대 사회의 문제점을 날카롭게 지적하고 인간의 본질적인 모습을 탐구하는 깊이 있는 작품들이었어요. 기생충의 계급 문제, 오징어 게임의 자본주의 비판, 미나리의 이민자 이야기 등을 통해 저는 한국 문화가 단순히 엔터테인먼트를 넘어 세계와 소통하는 강력한 매개체라는 것을 깨달았죠. 이런 깨달음은 제 세계관을 넓히는 데 큰 도움이 되었어요. 한국 드라마와 영화에 깊이 빠져들수록 저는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 더 알고 싶어졌어요. 드라마 속에 등장하는 아름다운 풍경들, 맛있어 보이는 음식들, 그리고 등장인물들의 생활 방식 등 모든 것이 궁금해졌죠. 특히 한국의 현대와 전통이 공존하는 모습이 매력적으로 다가왔어요. 고궁과 첨단 빌딩이 어우러진 서울의 풍경, 한복을 입고 첨단 기기를 사용하는 모습 등을 보면서 한국의 독특한 매력을 느낄 수 있었죠. 그 속에 담긴 메시지와 문화적 의미를 더 깊이 이해하고 싶어졌어요. 드라마에 나오는 대사들을 외우고 그 의미를 찾아보기도 했죠. 한국의 역사와 사회 문제에 대해서도 공부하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한국 문화에 대한 이해가 깊어질수록 저는 더욱 매료되었어요. 한국 드라마와 영화는 제게 단순한 오락거리가 아닌 새로운 세계를 열어주는 창문이 되었죠. 이제 저는 이 창문을 통해 더 넓은 세상을 보고 싶어졌어요. 이후에 한국 문화가 저에게 안겨준 새로운 경험은 엄청났습니다. 사실 저는 원래 음식에 대해 그다지 모험적이지 않았어요. 새로운 음식을 시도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았죠. 특히 한국 음식에 대해서는 더더욱 관심이 없었어요. 매운 음식을 잘 먹지 못하는 데다 낯선 발효 음식에 대한 거부감도 있었거든요. 한국 드라마나 영화를 볼 때 등장인물들이 맛있게 먹는 음식들이 나와도 크게 관심을 두지 않았어요. 한국 문화에 관심이 생겼지만 음식만큼은 여전히 저와는 거리가 멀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흑백요리사 프로그램을 보면서 제 생각이 조금씩 바뀌기 시작했어요. 요리사들이 한국 음식을 만드는 과정 그리고 그 음식에 담긴 문화와 철학을 설명하는 것을 들으면서 한국 음식에 대한 호기심이 생겼거든요. 특히 한국인 요리사들의 열정과 정성, 그리고 전문성에 깊은 인상을 받았어요. 그들이 음식을 만들 때 보여주는 섬세한 손길과 깊이 있는 지식은 정말 대단해 보였죠. 프로그램의 연출도 뛰어나서 음식을 만드는 과정이 마치 예술 작품을 창조하는 것처럼 느껴졌어요. 이 프로그램을 통해 한국 음식이 단순한 먹거리가 아니라 문화와 역사가 담긴 예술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죠. 그러던 어느 날 뉴스에서 미국 전역에 한국 음식 열풍이 불고 있다는 기사를 보게 되었어요. 뉴욕타임즈, 워싱턴 포스트 같은 유명 언론사들이 앞다투어 한국 음식의 매력에 대해 보도하고 있었죠. 특히 흑백요리사라는 한국 프로그램이 넷플릭스에서 몇 주간 일 위를 유지하고 있다는 소식이 눈에 띄었어요. 이는 정말 이례적인 일이라고 해요. 기사에 따르면 이 프로그램의 성공은 한국에 대한 미국인들의 높아진 관심을 반영하는 것이라고 해요.
또한 최근 미국 전역에 한국 식당들이 급증하고 있으며 이를 찾는 미국인들의 수도 크게 늘어났다고 합니다. 한국 음식에 대한 관심이 단순한 유행을 넘어 미국 식문화의 한 부분으로 자리 잡고 있다는 분석도 있었어요. 이런 기사들을 보면서 제가 모르는 사이에 한국 음식이 이렇게 인기 있어졌다는 사실에 놀랐어요. 그동안 제가 너무 편견에 사로잡혀 있었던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죠. 하지만 여전히 직접 먹어볼 용기는 나지 않았어요. 새로운 음식에 대한 두려움이 여전히 남아 있었거든요. 그러던 중 우연히 점심시간에 놀라운 광경을 목격했어요. 캠퍼스 근처를 지나가는데 한 식당 앞에 긴 줄이 늘어서 있었거든요. 처음에는 새로 문을 연 유명 프랜차이즈인 줄 알았죠. 그런데 가까이 다가가 보니 한국 식당이더라고요. 많은 사람들이 한국 음식을 먹기 위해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 대부분이 미국인들이었고 모두들 설레는 표정으로 차례를 기다리고 있었죠. 이 광경을 보면서 와, 한국 음식의 인기가 정말 대단하구나라고 감탄했어요. 티비에서만 봤던 한국 음식 열풍을 직접 목격하니 그 영향력이 실감났죠. 그 순간 저도 모르게 그 줄에 서고 싶다는 충동이 들었어요. 호기심과 두려움이 뒤섞인 채로 결국 저도 그 줄에 서기로 했어요. 삼십 분 넘게 기다린 끝에 드디어 식당에 들어갔는데 내부는 이미 한국 음식을 즐기는 사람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메뉴를 보다가 흑백요리사에서 본 비빔밥을 주문했어요. 사실 주문할 때까지도 망설였어요. 채소를 그다지 좋아하지 않는 데다 생소한 음식에 대한 두려움도 있었거든요. 하지만 이미 여기까지 왔는데 도전해보자는 마음으로 용기를 냈죠. 그때 문득 레이첼이 생각났어요. 레이첼은 항상 새로운 것에 도전하라고 저를 격려했었죠. 레이첼이었다면 분명 이 음식을 먹어보라고 했을 거야 라는 생각이 들면서 더욱 용기가 났어요. 레이첼과 함께였다면 아마 훨씬 더 일찍 한국 음식을 시도해봤을지도 모르겠어요. 그 생각을 하니 가슴이 아려왔지만 동시에 레이첼의 영향으로 이렇게 새로운 경험을 하게 된다는 사실에 감사한 마음이 들었어요. 잠시 후 눈앞에 나타난 비빔밥은 정말 예술 작품 같았어요. 형형색색의 채소들과 고기, 달걀이 밥 위에 조화롭게 올려져 있었죠. 처음에는 여러 재료가 뒤섞인 모습에 망설여졌지만 용기를 내어 한 입 먹어보았는데 그 순간 제 입안에서 맛의 폭발이 일어났어요. 각각의 재료가 조화롭게 어우러져 새로운 맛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고소한 참기름 향과 매콤달콤한 고추장의 맛이 절묘하게 어우러졌죠. 처음 먹어보는 맛이었지만 왠지 모르게 편안하고 따뜻한 느낌이 들었어요. 마치 누군가의 정성과 사랑이 담긴 것 같았죠. 그 순간 저는 왜 그동안 이런 맛있는 음식을 먹어보지 않았을까 하는 후회가 들더라고요. 동시에 이 음식을 통해 한국 문화의 일부를 경험하고 있다는 생각에 가슴이 벅차올랐죠. 비빔밥을 먹으면서 저는 흑백요리사 프로그램에서 본 장면들이 떠올랐는데요. 요리사들이 각 재료를 정성스럽게 준비하고 그것들을 조화롭게 배치하는 모습들이요. 이제야 그들의 열정과 철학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한 그릇의 비빔밥에 담긴 한국 문화의 깊이를 느낄 수 있었죠. 이 경험을 통해 저는 한국 음식에 대한 편견을 완전히 깨뜨리게 되었어요. 새로운 음식을 시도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도 사라졌죠. 오히려 이제는 더 다양한 한국 음식을 맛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김치, 불고기, 떡볶이 등 드라마에서 보았던 다른 음식들도 궁금해졌죠. 한국 음식을 통해 저는 새로운 맛의 세계를 발견했어요. 그리고 음식이 단순한 먹거리를 넘어서 문화를 이해하는 중요한 통로가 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죠. 이제 저는 한국 음식을 더 깊이 알아가고 싶어요. 그리고 이 경험을 통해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것의 즐거움도 알게 되었어요. 레이첼이 떠난 후 처음으로 저는 무언가에 대해 진정으로 열정을 느꼈어요. 한국 음식이 제게 새로운 삶의 활력을 불어넣어준 것 같아요. 이제 저는 더 많은 한국 음식을 맛보고 그 속에 담긴 이야기들을 알아가고 싶어졌죠. 어쩌면 이것이 제가 레이첼을 잃은 후 찾은 새로운 의미일지도 모르겠어요. 그 후로 저는 한국의 역사, 전통, 현대 문화 등을 공부하기 시작했어요. 도서관에서 한국 관련 책을 빌려 읽고 유튜브에서 한국 관련 영상을 찾아보며 시간을 보냈죠. 특히 한국의 급속한 경제발전 과정과 현대 문화의 세계적 인기에 대해 알게 되면서 이 나라에 대한 호기심이 더욱 커졌어요. 그러던 어느 날 학교 게시판에서 눈을 뗄 수 없는 공고를 발견했어요. 우리 학교와 한국의 한 대학이 함께 주최하는 글로벌 문화교류 프로그램이었죠. 삼 주 동안 한국에 직접 가서 문화를 체험하고 현지 학생들과 교류할 수 있는 기회였어요. 그 공고를 보는 순간 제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어요. 마치 운명의 부름 같았죠. 지금까지 책과 영상으로만 보던 한국을 직접 경험할 수 있다니 너무 설렜습니다. 프로그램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니 한국어 수업, 문화체험, 역사 탐방, 현지 학생들과의 교류 활동 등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하지만 동시에 두려움도 밀려왔어요. 과연 내가 낯선 나라에서 잘 지낼 수 있을까? 언어도 통하지 않는데 괜찮을까? 이런 걱정들이 머릿속을 맴돌았죠. 특히 제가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 데 어려움을 겪는 편이라 더 걱정되더라고요. 그래도 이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았습니다. 레이첼이 살아있었다면 분명 저를 응원해줬을 거예요. 그 생각을 하니 용기가 났고 결국 지원서를 작성하기 시작했어요. 밤새워 지원서를 쓰면서 제 인생이 곧 크게 바뀔 거라는 예감이 들었어요. 그리고 마침내 그날이 왔습니다. 제가 프로그램에 선발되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의 그 기쁨이란 방에서 소리 지르며 펄쩍펄쩍 뛰었던 기억이 나네요. 부모님께 전화해서 이 기쁜 소식을 전했을 때 부모님도 저만큼이나 기뻐하셨습니다. 특히 아버지께서 브리언아, 내가 이렇게 무언가에 열정을 갖는 모습을 보니 정말 기쁘구나라고 말씀하셨을 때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났어요. 레이첼을 잃은 후 제가 얼마나 무기력하게 지냈는지 그때서야 깨달았거든요. 한국행 비행기 표를 예약하면서 이번 여행이 제 인생의 새로운 장을 열어줄 거라는 확신이 들었어요. 프로그램의 첫 번째 주는 주로 한국어 수업과 현지 학생들과의 교류 활동으로 구성되어 있었어요. 처음에는 이런 활동들이 부담스럽게 느껴졌지만 나중엔 오히려 기대감으로 가득했죠. 하지만 기대와 달리 저의 첫 한국 생활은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한국에 도착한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 저는 학교 캠퍼스에서 완전히 길을 잃고 말았어요. 낯선 환경에서 방향 감각을 잃은 채 저는 불안과 당혹감에 휩싸였죠. 그때 민주라는 친구를 만나게 되었어요. 그녀는 제가 헤매고 있는 모습을 보고 다가와 주었는데 자신의 수업 시간이 늦을 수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저를 교실까지 데려다 주었어요. 그 순간 저는 깊은 감동을 받았어요. 낯선 나라에서 처음 만난 사람에게서 이런 친절을 받다니 정말 놀라웠죠. 민주의 따뜻한 미소와 배려 깊은 행동은 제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었고 한국에 대한 첫인상을 밝게 만들어 주었어요. 그 후 저는 용기를 내어 민주에게 연락처를 물어보았고 우리는 자연스럽게 친구가 되었어요. 민주와 친구가 되면서 저는 한국 생활에 대한 새로운 창을 열게 된 것 같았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길을 안내해 준 것을 넘어서 제가 한국 문화를 이해하고 적응하는 데 큰 도움을 주었죠. 민주의 친절함과 열린 마음은 제가 한국에서 느낀 불안감을 조금씩 녹여주었어요. 그녀와 함께 있으면 마치 오래된 친구와 있는 것처럼 편안함을 느낄 수 있었죠. 어느 날 민주가 저를 학교 식당으로 데려갔어요. 그곳에서 저는 흑백요리사에서 봤던 그 유명한 한국의 급식을 직접 경험하게 되었죠. 처음 보는 다양한 반찬들과 메인 요리를 보며 저는 흥분과 약간의 두려움을 동시에 느꼈어요. 민주는 제가 어떤 음식을 먹어야 할지 친절하게 설명해 주었고 저는 그녀의 추천으로 육개장이라는 음식을 선택했어요. 첫 숟가락을 떠먹는 순간 저는 그 맛에 완전 깜짝 놀랐습니다. 얼큰하면서도 깊은 맛이 입안 가득 퍼지며 그동안 경험해보지 못했던 새로운 맛의 세계를 발견한 것 같았어요. 육개장 외에도 고사리라는 나물을 처음 먹어보게 되었는데요. 처음에는 그 특유의 식감과 맛이 낯설었지만 씹을수록 신선하고 건강한 맛을 느낄 수 있었죠. 미국의 학식과는 비교도 안 되는 다양한 반찬들 그리고 건강해 보이는 구성에 정말 놀랐어요. 한 입 먹을 때마다 새로운 맛을 발견하는 즐거움에 푹 빠져 거의 말도 없이 먹었던 것 같아요. 식사를 마치고 나서야 깨달았는데 제 얼굴에는 계속 미소가 떠나지 않았더라고요. 그만큼 한국 음식의 매력에 완전히 빠져버린 거죠. 식사를 마친 후 저는 민주에게 한국 급식의 맛에 대해 감탄을 표현했어요. 그때 민주가 한 말이 아직도 기억에 남아요. 사실 대학 급식보다 초등학교 급식이 더 맛있었어라고 웃으며 말하더라고요. 그 말을 듣고 저는 정말 놀랐어요. 한국의 초등학생들이 이렇게 맛있고 영양가 있는 급식을 먹고 자란다는 사실이 신기하면서도 부러웠죠. 미국의 학교 급식을 떠올리며 저는 한국 교육 시스템의 또 다른 측면을 발견한 것 같아 흥미로웠어요. 이런 경험들을 통해 한국 음식에 대한 제 사랑은 더욱 깊어졌고 동시에 한국 문화에 대한 호기심도 커져갔어요. 민주와의 우정은 그날 이후 더욱 돈독해졌어요. 더욱 놀라운 건 민주가 제가 사는 기숙사와 같은 동네에 산다는 거예요. 이 우연한 일치에 저는 운명 같은 것을 느꼈죠. 그 후로 우리는 자주 만나 함께 저녁을 먹을 기회가 많았는데요. 매번 새로운 한국 음식을 경험할 수 있었는데 그것은 마치 맛의 모험과도 같았어요. 김치찌개의 얼큰한 맛, 삼겹살의 고소함, 떡볶이의 달콤 매콤한 맛 등 매번 새로운 맛에 감동했죠. 처음에는 낯설고 때로는 도전적으로 느껴졌던 한국 음식들이 이제는 제가 가장 기대하는 즐거움이 되었어요. 민주와 함께한 이런 경험들을 통해 저는 한국 음식의 다양성과 깊이에 완전히 매료되었어요. 이제는 새로운 음식을 시도하는 것이 두렵지 않고 오히려 기대되기까지 해요. 매번 새로운 음식을 먹을 때마다 저는 그 음식에 담긴 한국의 역사와 문화를 느낄 수 있었어요. 음식을 통해 한국을 이해하게 되면서 저는 이 나라와 더 깊은 연결을 느끼게 되었죠. 이런 경험들을 통해 저는 한국 생활에 더욱 자신감을 가지게 되었어요. 처음에는 낯설고 어렵게만 느껴졌던 것들이 이제는 흥미롭고 도전해볼 만한 것으로 변했죠. 민주라는 친구를 만난 것, 그리고 그녀를 통해 한국 문화의 진정한 맛을 경험한 것은 제 한국 생활의 터닝포인트가 되었습니다. 음식을 넘어 한국의 역사, 예술, 그리고 사람들의 일상까지 모든 것이 궁금해졌죠. 프로그램 중 일부였던 한국어 수업은 생각보다 훨씬 어렵더라고요. 한글을 배우는 데는 얼마 걸리지 않았지만 한국어는 전혀 다른 차원이었죠. 특히 한글 발음이 제일 힘들었어요. 으, 어, 개, 개 같은 모음 발음의 차이를 구분하는 게 정말 어려웠죠. 발음을 연습할 때마다 혀가 꼬이는 느낌이었어요. 선생님께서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기본적인 문장 구조를 가르쳐 주셨는데 한국어의 어순이 영어와 완전히 달라서 머리가 혼란스러웠어요. 동사가 문장 끝에 오는 것도 익숙하지 않았고 조사 사용법도 복잡해 보였어요. 때로는 좌절감이 들기도 했지만 동시에 이런 차이점들이 흥미롭게 느껴지기도 했어요. 마치 퍼즐을 맞추는 것처럼 한국어의 구조를 이해해가는 과정이 재미있었거든요. 게다가 한국어의 존댓말 시스템은 정말 어려웠어요. 나이나 사회적 지위에 따라 말투를 바꿔야 한다는 개념 자체가 낯설었죠. 선생님께 안녕하세요라고 말하는 것과 친구에게 안녕이라고 말하는 것의 차이를 이해하는데 시간이 좀 걸렸어요. 실수로 선생님께 반말을 썼다가 당황한 적도 있었죠. 그때 정말 얼굴이 빨개졌답니다. 하지만 이런 경험들을 통해 한국 문화의 깊이와 복잡성을 조금씩 이해하게 되더라고요. 존댓말을 통해 상대방을 존중하는 한국 문화의 특징이 점점 매력적으로 다가왔죠. 실수할 때마다 부끄러웠지만 동시에 그것이 배움의 과정이라는 걸 인식하면서 조금씩 자신감을 얻어갔어요. 하지만 이런 어려움 속에서도 큰 위안이 되었던 건 프로그램에 참여한 한국 학생들의 따뜻한 환대였어요. 그들은 우리가 한국 생활에 적응할 수 있도록 정말 친절하게 도와주었는데요. 지금 생각하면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요. 언어 교환 시간에는 끈기 있게 한국어를 가르쳐 주었고 우리가 실수를 해도 웃으며 이해해 주었어요. 특히 연우라는 친구가 있었는데 그녀는 제가 힘들어할 때마다 늘 옆에서 응원해 주었어요. 연우의 따뜻한 미소와 격려의 말 한마디가 제게는 큰 힘이 되었어요. 그녀 덕분에 낯선 환경에서도 외롭지 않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죠. 한국 친구들의 이런 모습을 보면서 제 마음속에는 감사함과 동시에 그들의 문화를 더 깊이 이해하고 싶다는 마음이 커져갔습니다. 한 번은 제가 수업 중에 질문의 의미를 이해하지 못해 당황했을 때 연우가 슬그머니 영어로 설명해주며 도와준 적이 있는데요. 그녀의 작은 친절과 배려 덕분에 저는 수업을 따라갈 수 있었죠. 그 순간 제 마음속에서 안도감과 감사함이 올라왔어요. 이런 경험들을 통해 저는 한국 사람들의 따뜻한 정을 느낄 수 있었어요. 그리고 그때마다 나도 언젠가 한국어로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게 될까? 라는 생각도 해봤죠. 이런 작은 목표들이 제 학습 의욕을 더욱 높여주었어요. 매일 밤 일기를 쓰면서 그날 배운 것들을 정리하는데 페이지를 넘길 때마다 제가 얼마나 성장했는지 느낄 수 있어요. 처음에는 낯설고 어려웠던 것들이 이제는 조금씩 익숙해지고 있습니다. 한국어로 대화하려고 노력할 때마다 친구들이 진심으로 응원해주는 모습에 감동받곤 해요. 그들의 격려 덕분에 저는 더 열심히 한국어를 공부하게 되었죠. 저는 이제 한국 생활의 다른 면모들도 적극적으로 탐험해보고 싶어졌어요. 프로그램이 시작된 지 일주일 정도 지났지만 매일 아침 일어날 때마다 오늘은 어떤 새로운 경험을 하게 될지 기대감에 설레요. 한국어 실력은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간단한 인사말을 주고받을 수 있게 된 것만으로도 뿌듯합니다. 처음에는 낯설기만 했던 한글이 이제는 흥미로운 퍼즐처럼 느껴지고 새로운 단어를 배울 때마다 한국 문화를 이해하는 열쇠를 하나씩 얻는 기분이에요. 특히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와 같은 기본적인 인사말을 사용할 때마다 현지인들이 보여주는 따뜻한 반응에 힘을 얻습니다. 이런 작은 성취들이 쌓여 한국 생활에 대한 자신감을 키워주고 있어요. 프로그램이 시작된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벌써 한국을 떠날 생각을 하니 마음이 아프네요. 이곳에서의 매 순간이 너무나 특별하고 소중하게 느껴져서 떠나고 싶지 않아요. 민주와 다른 한국 친구들, 맛있는 한국 음식들, 편리하고 안전한 생활, 이 모든 것을 뒤로하고 떠나야 한다는 생각에 벌써부터 아쉬움이 가득합니다. 특히 민주와 함께 보낸 시간들이 가장 그리울 것 같아요. 그녀가 아니었다면 이렇게 깊이 한국 문화를 이해하고 사랑하게 되지 못했을 거예요. 한국에서의 모든 경험이 제 인생에 큰 변화를 가져다 주었다는 걸 느껴요. 이제 저는 남은 시간 동안 한국 문화와 사회에 대해 더 깊이 알아가고 싶어요. 한국어도 더 열심히 공부해서 현지인들과 더 깊은 대화를 나누고 싶고 아직 가보지 못한 한국의 여러 곳들을 여행하고 싶습니다. 특히 한국의 전통 사찰이나 시골 마을을 방문해서 도시와는 또 다른 한국의 모습을 보고 싶어졌거든요. 그리고 한국의 역사에 대해서도 더 자세히 알아보고 싶어요. 한국이 어떻게 이렇게 빠르게 발전할 수 있었는지, 그 과정에서 어떤 어려움들을 극복했는지 정말 궁금해요. 이 경험들이 제 인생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정말 기대됩니다. 어쩌면 졸업 후에 한국에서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찾아볼지도 모르겠어요. 한국과 미국을 오가며 양국의 문화를 연결하는 일을 하는 것도 멋질 것 같아요. 제가 경험한 한국의 아름다움과 매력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어요. 한국에서의 이 시간들은 제 인생에서 가장 특별하고 의미 있는 경험이 될 것 같아요. 이곳에서 배운 것들, 느낀 것들이 앞으로 제 삶에 큰 영향을 미칠 거라고 확신해요. 앞으로 더 남은 프로그램들도 너무 기대가 됩니다. 한국을 통해 아픔을 극복하고 새로운 문화를 경험하는 길을 열어준 한국과 한국인 친구들 정말 고마워요. 한국은 정말 대단한 나라예요. 이곳에서의 모든 순간이 제 인생의 보물이 될 거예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브리어나의 사연을 통해 현재 미국에서의 한국 인기와 연일 세계적으로 터지는 한국 음악, 영화, 드라마, 이제는 음식까지 감탄이 나오네요. 세계로 뻗어나가는 한국이 자랑스럽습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사람들의 한국의 매력에 대해서 느껴보셨으면 좋겠네요. 오늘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다양한 사연이 궁금하시다면 위 영상과 구독을 눌러주세요. 감동쿠키 해외감동사연 재생 목록을 통해 더 많은 사연을 보실 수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심심하거나 생각날 때 감동쿠키를 꺼내보세요. 다음에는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